이번에 패치 노트를 보시면은 궁극기가 물리 피해에서 마법 피해로 바뀌었다. 여기 슛 올인. 님들 이번에 이번 패치 노트 때 나 보고서 웃음이 쓱 나왔던 게 하나 있는데 뭔지 아세요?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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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브라이어 궁극기가 원래 개수가 굉장히 높았는데 물리 피해였거든요? 그래서 한방 치료가 안 됐었단 말이야. 근데 이번에 브라이어 궁극기가 에이피가 됐다는 사실, 마법 데미지가 됐다는 사실 알고 계신가요? 나 이거 보면서 그냥 입가에서 입가에 여기 끄트머리가 그냥 귀에 걸렸잖아. 옷걸이 됐어요, 옷걸이. 이번에 패치 노트를 보시면은 브라이어 여러가지로 너프를 좀 많이 받았는데 궁극기가 물리 피해에서 사백오십 플러스 추가 공격력의 오십 퍼센트 플러스 주문력의 백이십 퍼센트의 마법 피해로 바뀌었다. 이거 보이죠? 그렇기 때문에 이제 마관 아이템과 에이피템을 갔을 때 이 스킬이랑 궁극기 효율이 굉장히 상승한다는 뜻이고, 마관을 필두로 한 여러가지 극주문력 아이템을 가면 궁극기 한방치료가 굉장해진다 라는 결론에 도달하게 되었고요. 그래서 mid 브라이어 한방치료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Q 찍고 싸워봐? 손해인데 뭐 손해긴 한데 야스오는 텔이고 저는 암하니까 이거 삼 렙 찍고서 한번 각을 봅시다. 와, 쎄쎄쎄쎄쎄쎄쎄 큰일 날 뻔했어. 큰일 날 뻔했어. 이러면 킬각인데? 잠깐만, 나도 사 렙 찍어야 돼. 굿 올인. 자, 브라이어로 라인전 할 때 피 채우는 법. 이 스킬을 쓴다. W로 미니언을 먹는다. 가는 중. 싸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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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싸움. 출발 출발. 그래. 음, 좋아요. top 가는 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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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op 가는 중. 뭐야 이거. 끌려갔다. 일로와. 아, 까비지만 그래도 나이스. 제압골 먹었다.
에잇! 아 <laughs> 이제 하다하다 궁으로 피한다 이놈. 하지만 땄죠? 이런 것만 안 맞아주나? 맞췄다? 슈!
아군이 당했습니다.
와! <laughs> 아니 저 bottom 좀, 어 잠깐만. 소비상.
적을 도저히 막을 수
아 근데 진짜 뽀삐, 아니 뽀삐랑 야스오 같은 못된 챔피언 해가지고 너무 힘들어. 아이고 너 뽀삐가 너무 튼튼해서 마무리가 안돼. 데미지는 잘 먹였는데. 보내주죠. 이건 아무리 그래도 너무했어. 어 야스오는 상성이 너무 빡셌어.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퍼스트 블러드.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이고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적 더블 킬.
보내주죠. 아 이게 일 레벨부터 너무 망해가지고. 아 근데 mid 브라이어 성장하기가 너무 빡세긴 하다. 차라리 정글을 가볼까? 가봅시다. 발사? 발사. 나쁘지 않아요. 지금 속도 괜찮아. 여기까지. 어우 못 먹을 뻔했네. 두 개 한 번에 먹으려다가. 어어어어 여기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굿. 나이스. 아 진짜 왜 이렇게 많이 오고 그러지?
적을 처치.
나이스. 살짝 스킬 쿨 돌리고 갈게요. 천천히 천천히. 폴백님 조심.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이고.
제압되었습니다.
에잇. 하하하하하. 이번엔 너가 당했지.
적이 학살.
아, 아, 씨. 아, 아, 씨. 네, 에이피 브라이어라 평타 데미지가 아주.
슛! 골! ad 브라이어 대 에이피 브라이어. 에잇.
제압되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출발! 꽝! 백이십사 골드. 에잇. <laughs> 킬양보 감사합니다. 여기 슛! 올인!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 살려줄 사람, 살려줄 사람! 오후, 죽을 뻔. 미니언도 이렇게 모아서 이 한번 따 가는 중! 슛! 얘는 뭐 부딪히지도 않고 그냥 이에 죽어버렸는데? 일단 막템, 보이드, 영약까지. 풀템은 나왔어요. 풀템은 나왔는데 이제 메자이 스택이 좀 아쉽고 주문력 팔백오십에 궁데미지 천사백육십오, 여기에 뭐 마관 오십에 사십 퍼센트 있고 루덴 추가 데미지 이백 있고 지평선 추가 데미지 십 퍼센트 있고 선제공격 추가 데미지 칠 퍼센트 있고 이런 식으로 좀 추가 데미지들이 많긴 합니다. 궁한방 치료가 됐으면 좋겠는데. 아, 근데 제라스도 그렇고 레벨이 지금 높아질 대로 높아져서 궁한방을 내기가. 일단 맞았고 슛! 근데 너무 체력이 적었어 얘.
아군이 당했습니다.
이천팔백. 아룬 마음껏 쳐. 슛! <laughs> 제라스 터졌잖아. 아, 이게 한타 파괴가 아니면 뭐가 한타 파괴야. 아이고 아이고. 팽! 사천이백구십. 하하하. 바위기한테 부딪히는 데미지만 사천이백구십인데요?
라스야! 보고 싶었어! 아, 잠깐만 잠깐만. 아, 반칙 반칙.
아군이 당했습니다.
와, 그래도 이천 데미지 박히는 거 아니에요 방금 궁극기? 이게 지평선 초점 뭐 선공 이런 거 추가 데미지까지 하면 확실히 써있는 거보다 많이 훨씬 많이 박히긴 한다. 루데닌도 있고 풀탱제라스라서 한 방에 죽이지는 못했지만. 네, 마지막 소원이 슛! 아, 좀 아니 이놈들 다 조냐 써요 궁 맞으면. 에잇! 죽었다.
적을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슛! 아으! 몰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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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몰라. 궁극기 간다. 슛! 너냐? 뿅! 아으, 근데 좀 조냐 또 조냐 또 조냐 어? 이제는 안되겠다. ad 브라이어로 간다. 어라라? 우리 넥서스 밀린 것 같기도 하고요. ad 브라이어 출격 실패. 이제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
아, 힘들었다. 딜량은 오만 삼천. 뭐 많이 넣진 못했네요. 에이피 브라이어가 그렇지 뭐. 나이스 지지.